오늘 잼못타를 깨러 왔는데 그 저 팬애칭을 뭐라고 할까요? 팬애칭을 뭐라고 할지 정해주세요. 바로 저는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잼못타 깨기를 할 건데 떨어지면 영상 끝입니다. 그래서 빡게보러 가겠습니다. 아우. 아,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잼못타 깨기인데 어, 떨어지면 영상이 끝입니다. 안 돼. 영상 계속 하고 싶어요. 영상 계속 보고 싶으면 좋아요. 근데 막 한 오 분 됐는데, 오 분도 안 됐는데 막 떨어지고, 한 번, 아니야, 딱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 두 번만 떨어질 수 있어요. 한 번도 안 떨어지기는 너무 아니고, 두 번만 떨어지기가 가능되고, 그 후로는 안 돼요. 조심스럽게. 으아, 떨어질 뻔했어. 자, 자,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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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에이! 한 번도 안 떨어지기 될까요? 아니, 두 번 안에 떨어지기가 될까요? 두 번만 떨어질 수 있는데, 솔직히 저 잼못타 할 때 많이 떨어지거든요. 십 분에 검은색까지 갔는데 한, 한 두세 번 떨어져갖고 잘하면 될 수도 있는데 지금은 빵번 떨어졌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확실히 어렵네요. 그 다음은 금모타입니다. 금모타도 두 번만 떨어질 수 있고 깨야 됩니다. 금모타는 깨본 적이 있거든요. 금모타도. 와. 그 다음은 도전장인데 도전장은 그냥 깨고 봐야 돼. 도전장은 아예 못 깼거든요. 와, 와, 오, 와, 지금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왔는데. 밖에 갑니다. 모자 쓴 베이컨 검색해갖고 모자 쓴 띄고 베이컨 검색하시면 저도 나옵니다. 워럽 하는 영상이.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로도 또 또로도. <gasps> 하.
아, 첫 번째 이거 했는데 이거 떨어진 거라 보겠습니다. 와, 잠시만. 이게 한 번 떨어지면 끝이잖아요. 아, 잠시만. 안 돼. 안 돼. 이거는 떨어진 게 아니에요. 저것도 떨어진 게 아니에요. 지금 내정지 왔거든요. 아니. <laughs> 어떻게. 아니, 어떻게 거기서. 부스터 쓰겠습니다. 또. 그냥 부스터 쓰겠습니다. 아니, 어떻게 내가 여기서 떨어질 수가 있지? 아니, 저 거, 그린에서 떨어진 적 한 번도 없거든요, 죽거나. 근데 처음으로 죽었어요. 그린이니까 흰색인가? 몰라요. 아, 그 떨어졌긴 떨어졌네. 빨리 가겠습니다. 왜 지름길을 좀 써갖고 빨리 해갖고 빨리 온 것 같은데. 아, 내정지 왔어요, 순간. 아, 저라면 그냥 아예 검은색도 못 가고 떨어질 것 같은. 슥슥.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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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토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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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까. 어, 잠시만, 잠시만. 와, 씨. 와, 야, 이거. 와. 아싸라비오, 로코, 로코, 로카. 아싸라. 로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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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카. 아따따라비아. 로카, 아로카, 나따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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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얘 곧 죽은 장소로 가거든요. 죽음의 장소. 가보겠습니다. 어디서 죽었더라? 아싸. 아, 맞다. 여기서 죽었지. 여기서 도대체 왜 죽은 거지? <laughs> 이해가 안 되네. 도로로로로, 도로, 짜, 짜, 짜. 그쵸, 날 뻔했어요.
떨려요. 떨려요. 떨려. 떨려요. 잠시만요. 이건 되나 볼게요. 되네. 옆으로, 옆으로 됩니다. 여기서. 아, 이걸로 잘하면 뭐 기타 돌려갖고 저기 자르면 될지도 했는데 못하겠. 와, 야, 이거. 이런 지름길은 잘 한 번만 떨어지거나 죽으면 끝나거든요. 아, 큰일 나네, 이거. 그 저장 공간도 부족해서 이제 곧 통화이 끊어질 거거든요. 갑자기 확 끊어져도 이해를 해주세요. 트리플 피하고, 오, 오, 아, 하, 이렇게? 됐다. 더, 더, 오, 오! 아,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. 으, 그럼, 안녕.